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타인의 실패와 허물에 대한 판단과 정죄가 아닙니다. 저 사람은 끝났어. 안 돼. 가 아니라 격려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격려하라고요? 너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미래가 아닙니다. 현재를 지금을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의 지지가 실패를 딛고 일어서게 하는 겁니다. 죄책을 딛고 일어서게 합니다. 절망을 딛고 일어서게 합니다. 사랑이 담긴 지지에는 바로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저도 종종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실패도 하죠. 낙심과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또 내가 과연 잘하고 있는가? 의심이 들 때도 있죠. 그때마다 제 아내에게 묻습니다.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지? 그럼 아내가 대답합니다. 당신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짧은 한마디 별건 아닌 것 같지만 이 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이 말 듣고 나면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랑을 담은 격려, 특별히 현재를 지지해 주는 것이죠. 잘하고 있어. 뭘 걱정하냐? 잘하고 있는데. 현재를 지지해 주는 격려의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